삼성 갤럭시 제이십칠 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 골든 디스크 인기상 수상자는요, 샤이니 축하드립니다.
자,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 네, 아, 이렇게 골든디스크에서 큰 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께서 한 표 한 표 모아주신 그 정성이 저희를 이렇게 인기상을 주신 것 같은데요. 아, 여러분의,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정말 K-팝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인기상 받은 거는 한국의 모든 가수분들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샤이니 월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